이게 맞다 이게 맞다 할 수가 없어요. 뭐 지동설이라고 틀린 지구가 움직인다. 여기서 보면 태양 위주로 보면 지구가 움직이는 거고요. 지구 입장에서 보면 태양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 틀렸다고 보고 맞고 할 때 그 논리가 없는 거예요. 두 개 다 맞는 겁니다. 단지 어느 쪽 관점에서 벌어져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우리도 어렸을 때는 우리도 학교 다닐 때는 뭐야 지동설 맞다고 천은 틀렸다 이렇게 배웠단 말이에요. 우리 때는 다 지금 다 그렇게 배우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요새 애들 이제 학력고사 어떻게 가다 EBS 딱 들어서 보니까 그 EBS 가르치니까 그렇게 배우더라고요. 천년 지동 다 맞다 이렇게 가르쳤다. 지금은요, 이제는. 예, 이제 또 바뀐 겁니다. 예. 그러니까 세상이 다시 이제 천동설로 다시 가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렇다고 지동설 틀렸냐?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본 게 얘는 태양 입장에서 본 거, 얘는 지구 입장에서 본 거예요. 그냥 그 관점이 중요한 거지, 뭐, 태양의 입장에서 보면 지동설이 맞는 거고요. 예, 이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맞는 겁니다, 이제는 개념이. 이런 개념이 달라지니까 어때요? 그 전에 따라 학문들 모든 것들이 다 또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다시 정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점이 또 와 있는 거예요, 현재. 이거 엄청난 개념 차이잖아요. 우리 때는 분명히 얘가 맞고 얘는 틀렸다 이렇게 배우잖아요. 근데 또 아까 근데 유식자들은 뭘로 만들었어요? 다 이 눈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눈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북극성을 중심으로 다 만들어진 눈이에요. 유식학자가. 근데 제가 볼 때는 일단은 가장 쉬운 게 얘도 변하거든요. 이 태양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안 변하잖아. 내가 바라보는 눈은. 내가 바라보는 눈은 안 변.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도 내가 바라보는 눈은 안 질 거 아닙니까? 그걸 기준으로 볼 수 있잖아요. 뭐든지 어차피 거기서 기준을 잡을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내 눈을 기준으로 북진화 설정을 해가지고 북극성도 바뀐다. 예? 북극성도 바뀐다. 태양도 바뀐다. 이래가지고 설정해 나가는 것이 내가 볼 때는 가장 옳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동양 자체 설정이 기가 막힌 겁니다. 제가 볼 때. 그게 동양도 설정이고요. 지금 더 혼란스럽게만 했죠. 막 하니까 막 혼란스럽잖아요. 이게 작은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혼란스럽게 하나도 없습니다. 뭐냐면요. 싹 백지를 무시하고 360이라는 거 설정해가지고 이치가 360이 분명히 존재하니까요. 그래서 저 잡아놓으면 되는 거예요. 잡았는데 뭘 기준으로 잡아놓을 것이냐. 하루를 잡아놨는데 24시라는 기준 자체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죠. 그걸 설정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하루 설정을 갖다가 뭐냐면 360이라는 이치니까 360 나눠가면 360개가 나오잖아요. 그걸 하루 이치에 시작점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게 잡아가지고 넣는데 그게 360년입니다. 그런데 360년 자체도 이 계산을 정확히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걸 정확히 해내는 천문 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저제수 아예 제 머리가 되지도 않고 현대 과학까지 되지도 않습니다. 나사 뭐 아무리 해도 그게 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는데 그러면 사주를 어떻게 보느냐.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사주는 게 뭐 2시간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2시간 갈 때 24시간을 큰 설정을 갖다가 12개로 나눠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2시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사주를 또 하나 넣으면 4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주 2개 가지고 갖다 놓고 하면은 4시간 차이가 되기 때문에 웬만한 오차들은 다 큰 틀 없이 잡아낸다. 이 속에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어떻게 들어가는지. 4시간 오차면 엄청난 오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주 2개 가지고 하면은 이 4시간 오차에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거의. 거기다가 혹시나 그 날짜가 바뀌는 날 태어난 분들이 있어요, 또. 날짜가 때문에 막 바뀌니까. 그때 태어난 분들은 뭐야, 2개가 아니라 한 3개 정도 더 갖다 놓고 하면은 또 잡히는 거죠. 그 대신 사주 자체 로직이 정확해야 되는 거죠. 예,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틀이. 근데 사주 로직 자체 정확합니다. 예. 이렇게 아주 이렇게 해서 큰 틀 가지고 막 하기 때문에 예, 큰 오차는 뭐 없이 그냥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제가 뭐 나중에 하겠지만은 제가 365를 하는 거는 주로가 뭐냐면 이 병하고 관련이 있어요. 병하고. 다른 거 말고 이 병하고 관련이 있어요. 뭐 이거 가지고 많이 하는데 운명은 잘 모르잖아요. 너 좋다 그러면은 진짜 좋은지 나쁜지, 말만 좋다 그러지 진짜 좋은지 나쁜지 무슨 소리 하겠어요. 나쁘다 그래도 이게 진짜 나쁜 거지 잘 모르잖아요. 정확히 있잖아요. 근데 병은 어떻습니까? 저기 병이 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병이 들었다는 자체는 균형이 깨졌기 때문에 병이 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귀신이 있다는 얘기죠. 병은요. 아니, 운이 잘 나가는데 병이 들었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운이 좋다고 운이 나쁘다는 건 뭐냐면요. 에너지가 충만한 게 운이 좋은 거고요. 균형이 맞아가지고 에너지가 충만한 게 운이 좋은 거고, 에너지가 떨어져, 운이 나쁘다는 것은 운이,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 운이 떨어지는 것이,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이 운이 나쁜 거예요. 그리고 그게 병이 든 겁니다. 그러니까 운이 좋은 거하고 길하고 흉하고 있을 때, 이 흉의 극치가 나타나는 것이 병이란 말이에요. 실제 몸속에서. 그 때문에 병이 들었다는 것은 흉에 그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병이 들었다는 것 자체는 반드시 흉에 그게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자, 근데 흉에 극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병이 있냐? 이건 아니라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흉에 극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병이 들으라는 법은 없잖아요. 흉에 극이 들었을 수도 들어갈 수 있고 또 뭐 건강한 사람은 병이 안 들 수도 있어요. 그냥 잘 모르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반대로 병이 들었다는 자체는 반드시 흉에 그게 있다는 얘기죠. 필요 충분 조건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병 중에서도 작은 병 말고 큰 병 가지고 하면요, 거의 어느 정도 입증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시간 개념하고 병하고 지금 얘기 잠깐 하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사주와 연관이 되는 건데, 이건 언제 입증이 되냐면요, 제 경험상 그렇습니다. 뭐냐면은 사람이 이렇게 튼튼할 때는, 건강하고 튼튼할 때는 자기의 그 기계 움직임이 하나의 그 외부하고 우리는 계속 접촉을 하고 있잖아요. 외부하고 대우자하고 서로 접촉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튼튼하면은 이 대우자하고 나하고 사이에 이 큰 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밖에서 움직임이 나한테 잘 영향이 덜 주죠. 그러니까 비가 오든 날씨가 뭐 어떻게 움직이든 뭐 하든 나대로 또 움직인다는 거죠. 이 벽으로 두께가 두꺼워요. 두꺼운 벽으로 움직였어요. 근데 이 벽이 들어가지고 아주 그게 가지고 있으면요, 이 창호지 같습니다. 창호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밖에서 조금만 추우면 나도 금방 느낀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아시다시피 관절 있는 사람들 밖에만 날씨만 조금 뭐 비가 오든지 않는데 비가 올라오고 퍼만 잡으면서 아유 관절이 아파지잖아요. 그만큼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 병이 그게 단 사람들 보면요, 정확히 움직입니다. 시간에. 실제로 제가 신경통이 있어가지고 저도 공부를 해서 뭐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신경통이 좀 아주 큽니다. 그래가지고 아플 때 보면요, 정확히 아픕니다. 몇 시에 내가 아프겠다 그러면 희신귀신 알잖아요. 그러면 정확히 몇 시에 아프다 그러면 정확히 때 아픕니다. 그래서 언제 좀 풀어지겠다 하면 진짜 풀어지고 정확히 풀어집니다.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게 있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요, 정말 풀어진다. 그때 정확히 나타납니다. 이거 집중된다고 보면요. 해보시면 압니다. 해보시면 요거는. 조금 이제 말이 샜습니다. 옆으로. 자, 이 일부 선생님은 뭘 얘기를 했냐면요. 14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요새 때는 326이고요. 하나의 그 기가, 그리고 하나의 움직임 주기가요. 그리고 순제 때는 325의 4분의 1이다. 일부의 기는 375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375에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이제 뒤로 나눠보니까 뭐냐면 15를 동거에 빼니까 360이 되더라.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해석이 좀 그렇습니다. 뭐냐면 어떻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 해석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일부 선생님의 기는 375예요. 그러니까 요제 때는 360 되고 순제 때는 365인데 일부 선생님 때 기는 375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이게 이제 365에 했는데 이게 375로 이제 간다 이 얘기로 해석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뭐냐면 이 360이다. 제가 이 속에는 360이다 이치에 다 부합된다. 그 얘기로 해석이 되거든요. 제가 제 해석을. 그런데 역대는 다 어떤 분에 의해서 해석이 다 어떻게 되냐면 일부 선생님 기는 다 360으로 한다. 이렇게 다 해석을 한답니다. 이게 없어요. 빠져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다 일부 선생님이 360으로 간다고 얘기를 했다 그래서 360으로 간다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현재. 어떻습니까? 제가 해석한, 잘 보세요. 지금. 제가 해석하는 게 맞나? 아니면 이 일부 선생님이 360으로 한다고. 일부 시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일부 시절, 일부 정역 시절에는 360이 된다는 얘기예요. 하루.